오늘은 인간의 행함과 구원의 관계에 대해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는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세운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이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 가르침에 놀래니 이는 그 가르치시니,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의 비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 이 말씀은 많은 분들이 비유의 말씀, 행함이 있는 믿음과 행함이 없는 믿음의 대조로 이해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짓는 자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문구 있는 그대로 보면은 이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쭉 공부한 내용을 보면은 성경은 이러한 우리의 인간의 행함을 강조한 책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역시 행함을 강조하는 책으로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게요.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 바리새인들과 같지 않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는데 그 이유는 율법을 강조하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 이야기가 내용이 달랐다는 거죠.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어? 다른 얘기네? 이래야지 우리가 그 본문에서 예수님의 무슨 뜻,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비유를 잘 우리가 살펴, 비유를 보면은 모래 위에도 반석 위에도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비유의 대전제죠. 모래 위에 있는 집도 멋있고 반석 위에 지어지는 집도 멋있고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외형으로만 봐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말씀에 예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집의 외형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결국 기초, 거기에 관한 얘기인 것을 우리는 캐치해내면 됩니다. 즉 어떤 행위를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기초 위에 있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성도의 행함에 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 그 행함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라는 대전제를 이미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것은 다른 행함이 아니라는 것이 나오는 얘기죠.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은 주님의 심판 때, 심판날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주님 앞에 읍소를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 자신들이 사는 동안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즉 목사 노릇했다는 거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고 합니다. 자신들이 행한 행동을 목록 리스트를 쫙 만들어서 마일리지처럼 차곡차곡 쌓아서 주님 앞에 저 이런 거 했어요 라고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행하다, 포이에오로, 그 뜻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다에서 행하다 포이에오와 같은 단어입니다. 결국은 그 사람들 자신들이 행한 행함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이라고 스스로는 확신하고 믿고 그렇게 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내놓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이십이 절 그들의 행함을 예수님께서 부정시켜버리고 기각시켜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그들이 왜 예수님 앞에 그런 행동이 기각되는지에 대해서 봐야 됩니다. 그들이 잘못한 것이 과연 진짜 잘못한 걸까요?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쌍한 자들을 고쳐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말씀도 전파하고 기적도 행하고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그런 것을 잘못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나요? 오늘날 한국교회, 세계 모든 교회들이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행함을 불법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불법, 즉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내가 잃어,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리라. 아버지의 뜻이, 예수님 자신도 자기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뜻은 예수인 나를 믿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 이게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행한 행동은 예수님의 이름으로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여기서 너희들이 어떠한 것을 기초를 해서 이런 행함을 했느냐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결국 우리 인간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자들인데 그들이 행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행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행함을 내어놓고 스스로 자기가 영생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러는 거죠. 자, 우리가 한 절 한 절 더 살펴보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쉽게 이해, 깊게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 하나님의 조력자가 되어서 하나님 일을 돕는다. 내가 선한 행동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이런 것은 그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요 말씀을 좀 이해하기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공부하면서 한번 좀 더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 안에는 선악과를 먹어라. 그런 제목으로 제가 이제 한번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자들입니다. 피조물은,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금지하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금지했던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 스스로 판단 주체가 되어서 자기의 영광을 위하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게 바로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너희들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돼. 아, 너 아담아 이거 먹으면 절대 안 돼. 이거 먹으면 정녕 죽는다. 무트타무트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선악과를 금단의 열매로 규정하신, 규정하시고 인간이 자기의 가능성, 자기의 영광 챙기기, 자기 가치 챙기기 이런 것은 처, 처음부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결국 선과 악은 하나님이 판단하는 거지 너희들이 판단 주체가 되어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게 선이야? 그러면 예, 이게 선이군요. 이게 악이야? 그러면 이게 악이군요. 그렇게 이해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면 그 인간들의 창조 목적인데, 우리 인간은 결국 그렇게 가지를 못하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게 되고 스스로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린다는 것을 우리가 이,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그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명령으로 금했던 것을 우리 인간들은 행합니다. 결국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중앙 동산 가운데다가 세워놓으신 이유가 무엇이냐? 자, 그 안에는 어, 공부하신 분들은 좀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거를 먹으라는 하나님의 의도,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너 그거 먹고 무엇인가 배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가요? 자, 그 후로 인간은 선악 판단에 눈이 밝아져서 세상의 사건과 현상과 현실과 어떤 가치 기준을 스스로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개입할 수 없어요. 이미 인간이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 그것을 확 뺏어버릴 수는 없다는 거죠. 인간이 선악 판단의 주체자인 하나님처럼 되어버린 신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즉시로 생명나무로 향하는 길을 봉쇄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희가 생명나무를 따먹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무슨 얘기냐? 이 생명나무 실과는 인간의 노력이나 열심이나 정성으로는 따먹을 수 없는 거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선악과를 따먹고 이미 선악 판단 주체가 되어버려서 자기가 스스로 판단해서 생명나무를 따먹으려고 노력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도록 그룹, 그룹들을 시켜서 막아버리자, 화헌검을 통해서 거기를 지키도록 막자, 인간들은 그들의 선행체제, 지식, 이념, 종교, 뭐 문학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선악을 판단해서 즉 생명나무에 도달하려고 애를 씁니다.
개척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게 되는 거죠. 바벨탑을 쌓아서 인간들의 노력과 정성으로 하나님에 도달하자, 생명나무에 도달하자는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러한 노력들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산산이 부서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이 자신들의 스스로 종교라는 것까지 만들어서 열심을 해서 그 가르침을, 즉 선행을 해서 자신들은 괜찮은 자야, 나는 하나님 같은 자야 라고 하면서 그 생명을 얻으려고 접근하게 되는 것, 우리 인류 역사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를 완전히 봉쇄시켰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인 거죠. 자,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르고 있었던 휘장이 있었습니다. 하늘로서부터 땅에까지 내려왔던 그 휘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늘로서부터 땅에까지 찢어집니다. 그 휘장에 그룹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생명나무를, 생명나무에 가는 길을 지키고 있었던 그 그룹들이 찢어집니다. 그들이 해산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던 시온 자유를 지키고 있었던 그룹들이 이제 없어지고 우리 성도가 이제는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그 휘장이 찢어지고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죠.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죄 씻음 결례를 행했던 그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던 그 길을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성전이 된 것이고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화, 화염검에 의해서 지켜주고 있었던 그 생명나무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의해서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은 내가 이런 존재인 것을 시인하고 예수님 은혜 앞에 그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는데 다른 인간들 보세요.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푸셨더니 그 은혜 앞에 항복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너무 싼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은 거저 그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인간 행함을 자꾸 보태려고 하는 겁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제사를 지내려서 제사를 지내서 그들이 뭔가 의를 쌓으려고 하는 거죠. 그거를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저주받을 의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들은 그들의 열심과 정성과 노력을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들은 금식하고 십일조 드리고 그들은 선을 쌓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보다 연약한 자들, 죄인들을 향해서 가차없이 화살을 날립니다. 저 세리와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스스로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 의인 아흔아홉, 거기 나올 때 그 의인 아흔아홉이 바로 바리새인들 의인 아흔아홉으로 우리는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엄청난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은 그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욕을 합니다. 그들이 한, 한 행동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왜 예수님이 그런 욕을 하셨는지 뭐 대부분 다 이해하실 수 있겠지만 그들의 목적은 바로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영광을 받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칠 장을 공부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제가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여 자기 영광 챙기기 하는 일환으로 행하는 모든 착한 일, 종교행위 이런 것은 다 본문에 아까 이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불법을 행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때 내가 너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결국 지옥에 떠나, 떠나가라는, 떨어져라라는 말씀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평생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권능 행하고 선행을 행하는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 보시기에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하시는 겁니다. 생명나무에 스스로 도달해 보겠다고 노력하는 것, 이건 패역한 시도인 거죠. 예수님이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무리 외치고 기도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런 자들을 앞에 내놓고 그러므로 이십사 절에 연결을 하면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바로 위에 있었던 엉터리 행동을 내어놓고 저주가 떨어지는 장면인데 그들에게 그러한 저주가 떨어지는 장면을 이십사 절 이후로는 비유로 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러므로라고 연결하면서 앞에 부분에 있었던 것, 뒤에 있었던 것을 연결하면서 바로 그러므로로 연결하면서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반석 위에 그 반석을 끄집어 내오는 것을 우리는 캐치할 수 있습니다. 즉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무엇이냐는 거죠. 반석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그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반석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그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 구원의 집은 우리의 행함이나 노력이나 정성, 열심 이렇게 지어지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의 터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심으로만 지어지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입니다. 성경 전체는 다 예수입니다. 자, 고린도전서에는 불 가운데 얻는 구원이라는 의미의 말씀이 나오죠. 즉, 즉 예수의 터 위에 집이 지어져야 하는데 우리가 그 위에다가 엉뚱한 우리의 행동을 하는 거죠. 결국 그것은 다 불로 태워지고 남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만 남는다는 거죠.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은 모두가 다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당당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다 하나님 보기에 부끄러운 자들이죠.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의 구원은 다 예수님이 하신 거니 저는 거저 감사합니다. 면목 없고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자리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성도의 행함입니다. 행함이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 예수 위에 서는 집, 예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만이 그 공로 위에 지어지는 집, 그게 진짜 집인 거죠. 그게 믿음의 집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대한 좀 공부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 하니까 우리가 어린아이들과 함께 그 모래 배사장에 가가지고 두꺼비 집 지어놓고 바닷물이 싹 와서 싹 사라지고 되게 허술하게 단단하게 지어지지 않은 것으로서 우리는 이해하고 있는데, 팔레스타인 지형과 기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면은 이 부분을 좀 이해, 다른 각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에는 와디라는 게 있습니다. 와디. 그러나 그 와디는 평소에 딱딱하고 단단하게 굳어져서 그 길은 교통로로 사용이 됩니다. 모래 위에 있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와디인 모래 위에 있는 모래 위라는 단어를 끄집어 온 것은 이 모래는, 이 와디는 교통로로 사용되기도 했지만 마지막 심판날에 결국 지금 예수님이 비가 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수가 나서 거기는 결론적으로는 수로가 되어서 그 위에 지었던 모든 것은 다 떠내려 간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의 모습은 어떠냐는 거죠. 거기에 지어졌던 집, 거기에 땅은 단단하고 멋져 보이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결론은 그렇지 않지만, 자, 그러면은 거기에 있었던 행위를 앞에 있었던 바로 바리새인들, 서, 서기관들이 주여 주여 하면서 외치는 거라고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캐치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그들이 엄청나게 훌륭한 주님의 제자처럼 종교행위를 하고 복음 전도자가 되어 있고 봉사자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 그들이 지금 단단한 땅 위에, 교통로 위에 집을 짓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 오히려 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반석 위에 지은 집, 집은 선한 행위, 열심히 있는 종교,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말하는, 아, 잠깐만요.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리는 것이고, 모래 위에 있는 집은 바로 어, 그들을, 그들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그들을 위해서 스스로 그러한 행함을 하고 있는 것으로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어떤 행함을 내놓을지라도 오로지 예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영광만을 추구해서 자기는 면목 없고 공로 없는 겸손한, 겸손한 행동을 내어놓게 된다는 것이죠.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떤 면에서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오히려 모래 위에 지은 집보다 행함은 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깊이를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열심히 더 추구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어려움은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내 잘못이 드러났을 때 그러한 잘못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주님, 저는 이러한 흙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가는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을 자기 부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자기 부인 위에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자기 믿음을 결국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가는 거죠? 자기 죄가 드러나면은 다른 사람의 죄를 그곳에다가 뒤집어 씌워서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함으로 인해서 자기 죄를 덮습니다. 자기의 착한 행동을 드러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마태복음 육 장까지 쭉 나오는 말씀을 우리는 그 말씀으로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 말씀을 잠깐 또 공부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은 그 정도까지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의 대표를 갖다가 바리새인으로 딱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이 선행과 그들의 종교행위 이런 것을 다 외식이라고 합니다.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겉과 속이 다르다는, 그것도 물론 외식이겠죠. 그 의미보다는 자기 영광을 위해서 행하는 모든 착한 일, 종교행위 이런 모든 것을 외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영광, 자기 만족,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 바리새인들은 그러한 선행을 좋아하고 오래 기도하기를 좋아하고 착한 일도 하고 또 금식도 하고, 그 금식을 할 때도 나팔 불면서 막 괴로운 척 하는 거죠. 남을 도와줄 때도 막 나팔 불면서 하고, 헌금을 해도 아주 폼나게 헌금을 합니다. 한국교회의 모습을 한번 도, 돌아볼까요? 주보에 헌금 명단 쓰고 봉사하는 것 광고하고, 결국 바리새인 모습하고 같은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선행을 하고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먼저는 내가 아, 알아야 될 것은, 저는 그런 착한 일과 선행을 할 수 있는 모든 존재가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은 자임이라는 것을 먼저 깨닫고, 제가 깨달았던 그 반석 위에서 그러한 착한 일, 선한 일, 또 해보니 그런 일을 하는 존재가 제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존재인군요. 자꾸 깨달으면서 나는 그러한 쓰레기군요. 나는 더러운 먼지군요. 흙이군요. 라는 것을 자기 고백을 하면서 가는 것. 그게 하나님의 영광인 거죠. 독사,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영광이라는 단어, 독사에 이르는 길이 바로 그런 것을 깨닫고 가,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결론은 내가 어떤 행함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인 바로 그 반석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자들은 하나님의 선한 행동이 자연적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말씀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는 예수님의 올바른 이 진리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잘못 가르치고, 물론 자기도 잘못 행하지만 잘못 가르치고 다른 사람이 잘못하는 것을 잘한다 잘한다 부추기는 그런 자들, 아까 말씀, 그, 말씀에는 선지자, 잘못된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이 어떤 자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책망하시는지에 대해서 다음 주 공부해 보면서 오, 오, 이번 주에 배웠던 말씀하고 연결해서 어, 다음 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